아멘. 혹시 꿈이 있으십니까? 뭐 했으면 좋겠다?
맞습니다.
저는 꿈이 있습니다.
음.
제가 처음 2017년도에 우리 자은남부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이제 2017년, 18년 초반까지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함께 교회에 이제 새로들 들어오시고 기존에 계셨던 분들도 잘 나오시고 해가지고 거의 한 50명 정도 예배를 드렸죠. 50명 정도 예배드리니까 교회가 좀 좁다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조금만 더 열심히 해가지고 교회를 뒤쪽에 있는, 앞쪽으로는 교회를 더 넓히기가 힘들 것 같아서 뒤쪽으로 주차장 있는 쪽으로 해서 강단을 뒤로 빼서 교회를 더 크게 이렇게 증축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 꿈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여전히 유효해요.
아멘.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교회 성도들이 더 많이 오고 전도가 되고 하면은 그러니까 얼마든지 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은 교회 뒤쪽으로 해서 교회 안에다 화장실도 넣고 멀리 가지 않고 화장실도 넣고, 바닥도 신발 신고 다 이렇게 올 수 있고, 이런 꿈들이 저에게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을 주시는 이유는 그 꿈을 통해서 그 꿈을 어떻게 이루어갈 것인가를 우리로 열심을 내게 하고, 하나님께서 그 꿈을 어떻게 이루어가게 하시는가를 보게 하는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꿈이, 아, 목사님 나는 천국 가는 게 꿈입니다. 그걸로 끝나버리면은 이 땅에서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 갈 꿈을 이미 이루어서 나는 천국 갈 그 꿈을 이루었으니까 그냥 이대로 이렇게 이 모습으로 살다가 하나님 부르시면 천국 갑니다. 천국 갈 꿈 이루었습니다. 이걸로 끝나버리면은 우리 인생은 진짜 꿈을 이룬 것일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다 꿈을 가지고 삽니다. 인식하든지 인식하지 않든지. 여러분, 양파 모종 심으면은 양파 모종 보니까 진짜 머리카락 같더라고요. 야, 저게 살아날까 할 정도인데 그게 심는 이유는 뭡니까? 주먹만한 양파가 분명히 거기서 잘 꽃대도 안 나고 양파가 잘 클 것을 기대하기에 양파를 심는 거죠.
아멘.
응? 여러분, 이제 금방 김장철인데 김장 열심히 배추 사고 액젓 사고 또 뭡니까? 뭐예요? 쑥갓도 사고 뭣도 사고 젓갈도 사고 해가지고 김장을 맛있게 담궜어요. 담그는 것은 겨울 내내 식구들이 맛있게 먹을 것을 기대하는 마음, 그 꿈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그 단기간도 어쨌든 꿈을 꾸면서 하는 거예요. 혹시 없다면은 에이, 되는 대로 그냥 먹고 되는 대로 뭐 해서 날씨도 좋은데 그냥 배추 뽑아다가 대충 겉절이 해가지고 그날 그날 먹지 할 사람은 김장할 필요가 없죠. 내가 분명하게 어떤 계획이고 꿈이 있기 때문에 그 꿈을 다 이뤄가면서 사는 거예요. 심지어 오늘 아침에 뭘 할 계획을 세우는 것도 오늘 하루의 꿈이죠. 이런 꿈이 없으면은 어떻습니까? 아무 의미 없는 삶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께서 내 삶에 어떤 일들을 이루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기도의 씨를 뿌려야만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아멘. 아멘.
기대감이 없으면은 기도도 하지 않겠죠. 그리고 교회가 하나님 은혜 안에서 부흥될 것을 기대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 열심을 내고 예배하는 일들도 열심을 내고, 그리고 가서 야, 우리 목사님 욕도 진짜 잘해, 염병하네 하면서 다 설교도 얼마나 재밌게 하는데, 가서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은 내가 하는 말을 통해서 기대감을 가지고 올 수 있게 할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죠. 꿈이 없다면 가서 말할 필요도 없는 것이죠.
여러분, 꿈은 누가 꿉니까? 목사님 젊으니까 꿈꾸요. 아니요. 오늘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본문 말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맞습니다. 노인이나 아이나 청년이나 할 것 없이 다 꿈을 꾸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1장에 보니까 예레미야는 어린아이일 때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습니다. 어린아이일 때. 여러분, 다니엘, 요셉은 언제? 청소년 때, 아이 때, 좀 어느 정도 자라서 청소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꿈을 심어줍니다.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꿈을 심어줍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몇 세에 부르셨습니까? 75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모세는 40세 이전에 그가 애굽의 왕으로 뭔가 해보려고 했어요. 그런데 자기 생각대로 되지 못했어요. 그리고 40년 동안 광야에서 열심히 양을 치고 있는데 80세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하나님, 나는 입술이 둔하고 어둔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아니, 할 수 있어. 80세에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120세 되도록 40년이나 하나님은 모세를 사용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어떤 꿈을 가지고 계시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꿈을 꾸기를 원하시겠습니까? 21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하나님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부활하게 하시고 부활의 열매로 우리에게 영원한 영생을 소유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계속해서 하시길 원하셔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된다고 이 놀라운 생명의 법칙을 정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정해진 생명의 법칙을 많은 사람들이 다 알고 경험할 수 있도록 이것을 어렵게 하지 않고 쉽게 누구든지 가서 사람을 불러오고 불러와서 조건 없이, 아, 우리 남부교회에 들어올 조건으로는 적어도 매주일 헌금 5만 원 이상씩 해야 된다. 뭐 이런 조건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와서, 아, 나도 이제부터 교회 다녀야겠다. 나도 예수님을 주로 고백해야겠다. 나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야겠다. 그것만 있으면 된다고요. 그것만 있으면. 이 일을 위해서 주님은 계속해서 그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시길 원하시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여러분, 배를 만드는 이유는 그 배가 육지에서 야, 배 멋있다. 야, 저 배 타고 바다에 나가면 좋겠다. 이걸 보여주려고 배를 만들지 않습니다. 배는 바다 위에서 열심히 사람들을 실어 나르고 고기를 잡고 해야 됩니다. 그런데 육지에 있을 때 배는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항해를 해야만 파도에 따라서 이리 흔들 저리 흔들, 심지어 물도 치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도저히 견딜 수 없을 것 같아서 계속 항해하다가는 파손될 것 같아서 때로는 항구에 묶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항구에 묶이는 이유는 다시 또 제 역할을 잘 하기 위해서 잠시 정차한 것일 뿐입니다. 오로지 열심히 나가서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를 부르시고 교회를 세우신 것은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고 믿음으로 살면서 아이고, 나는 오늘도 하나님 은혜로 삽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만 들어주시네. 아이고, 내 하나님, 내 하나님 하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신앙생활을 하게 하신 이유는 바로 우리끼리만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겠다고 내 삶을 바꾸고 변화시켜서 주의 일들에 열심히 세상에 나가서 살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죠.
아유, 이게 될까? 가서 전도한다고 돼? 아니, 내가 별로 바뀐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돼? 아니요. 한양대 의료신경학과 김희진 교수님이 다큐멘터리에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각오만 해도 뇌는 마치 그 일을 한 것처럼 생각하고 변한대요. 우리가 생각만 해도, 야, 내가 내일부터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하루에 5,000보씩 꼭 걸어야지 라고 생각하면은 내 뇌는 그것을 인식하고 몸을 걸을 수 있게 만든대요. 걸을 수 있게. 잘 안 되죠. 안 해봤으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려고 내 몸이 그렇게 인식을 하고 그렇게 만들려고 한대. 하나님께서 사람을 그렇게 신묘막측하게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올림픽 나가는 선수들은 뭘 꿈꿉니까? 다 똑같이 매일 내가 금메달 따는 걸 목에 거는 것을 상상을 한다. 상상. 그리고 금메달 따기 위해서 그냥 상상만 하는 게 아니라 금메달 따려면은 아, 이 선수 만났을 때는 내가 이렇게 맺혀야지. 어? 아, 이 사람이 이렇게 나한테 공격해 오면은 내가 이렇게 하고 그렇게 몸을 만든대요. 내가 그것을 인식하고 그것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연습할 때 그게 나오는 거고, 그리고 실제 경기할 때 내가 자꾸 뇌에 인식해뒀던 그게 나온답니다. 교회 갑시다 라고 말하면은 뺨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생각하는 거예요. 뺨 때리려고 하면은 에이, 그냥 들이밀어볼까? 아니면은 <laughs> 뒤로 빠질까? 연습을 하시고. 아니라 설마 그러겠어요? 네, 거절되더라도 아, 그래, 힘들겠지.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그래도 한번 생각해봐. 어? 또 가는 거예요. 또 가고 또 가고.
누구나 금메달을 딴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만큼 잘 준비되고 잘 연습하고 잘 여러 번 시도해야 그것이 가능한 거죠. 우리가 누구나 다 예배당으로 데려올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실제 마음에 마음이 그것이 부딪히면, 여러분, 교회는 교회 먼저 세워지지 않았어요. 미친 사람들이, 예수에 전염된 사람들이 바울이 전하니까, 베드로가 전하니까 사람들이 한 사람 두 사람 모인 거예요. 모여 있다 보니까 그 모임이 사람들이 아이고 저 예수 믿는 놈들 모였네, 저 예수쟁이들 모였네 하다가 보니까 예수 믿는 모임이 되고, 그 모임이 되다 보니까 교회라는 건물도 세워지고 한 것이죠. 그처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마음으로 지금 당장 우리가 꿔야 할 꿈, 뭐 열심히 잘해서 재산을 몇백억 몇천억 모으는 것, 그 꿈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오늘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예배당으로 올 수 있게, 제가 혼자 가서 50명 모시고 와서 교회를 증축할 수 있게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함께 그 일들을 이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꿈이 진짜로 실현되고 현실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도 진짜 이룰 수 있는 꿈이 더 풍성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땅끝까지 주님의 증인이 되겠다는 꿈을 꿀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꿈꾸며 기도할 때에 기도의 열매가 맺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베드로나 바울처럼 담대히 복음을 외치고 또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이 감동받고 변화되는 모습을 마음속에 그리며 기도할 때에 실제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 금요일 우리 교회에서 전도 집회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예배당에 사람들이 가득할 수 있도록 열정적으로 찬송하는 모습을 우리가 함께 그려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우리가 꾸는 꿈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한 일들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를 복 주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